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요거는 일단은 이 라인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. 이 라인 안으로 탁 들어오고 이게 한 많이 내려오면 한 30틱 여유도가 있네요. 그럼 우리 첫 매매니까 저는 아시죠? 첫 매매면 뭐 10개에서 15개 정도 자릅니다. 예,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 도망가야지 뭐 첫 매매고 뭐 그거 안에. 요거요. 꼭 10틱 아니더라도 요 선이 지금 3, 2입니까? 8.2니까 87.3이니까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. 움직임은 이거 깨버리면 저는 아예 홀딩을 할 건데, 만약 이 선을 깨버리면 홀딩을 아예 하는 스타일인데, 제가 중요하게 보는 선은 요 선하고, 그죠? 아시죠? 위까지인데요. 그럼 이걸 깨버리면은 뭐 홀딩을 해도 될 만한 87.3에 있네요. 이게 힘은 조금 밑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87.3이 있는데 힘이 좀 있네요. 매도세의 힘이. 예. 순간적으로 그냥 그래도 이기서는 보통 반등을 일반적으로 이게 처음 데이죠. 한 번도 안 오고 그런 자리에서는 보통 반등이 있더라고요. 제가 뭐 맨날 이 하는 매매가 이거다 보니까 오늘 뭐 첫 진입인데 좀 아쉬운 면은 있는데 이거 안 되면 뭐 5틱이라도 감사합니다 해야 됩니다. 정 안 되면 아 이게 역시 바로 근데 지금 흐름이 강한 시간이라서 뚫을 수도 있고, 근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빨리 요 진입해서 바로 내려왔으면은 참 좋은데, 제가 이때가 이런 자리를 보면 만약 제게 이게 체결이 된다면 밑으로 저는 이거 더 떨어진다 봅니다. 그냥 요까지, 예, 중심선까지 그냥 쭉 기다려도 될 수 있는, 참 난감하네. 요 자리가 87.3이니까 꽤 지금 또 뭐 골드는 순식간입니다. 그죠? 내려오면 체결되면은 뭐 체결되고 또 밑으로 갈란지 분위기는 밑으로 갔네요. 어때요? 여기가 지금 요 선이잖아요. 그래 뭐 분위기가 좋다, 그죠? 네, 체결됐네요. 어씨, 체결된 계좌도 있고 보니까 안 된 계좌도 있고, 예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10틱 정도. 예. 뚫리면, 여기 뚫려버리면 차려놨습니다. 근데 이게 뚫리는데도 이 자리는 왔다리 갔다리 보통 하잖아요. 그죠? 해서, 예. 요까지 뚫리면 뭐 순식간에 뭐 갈 수도, 한 10틱 정도 더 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오늘의 첫 매매입니다. 제가 깨알 부리다가 이제 2시간 한 3시간 기다리다가 처음 했는데, 아유, 네가 주는 자리 기다려 숨 넘어가겠다 하시는 분들 많겠다, 그죠? 야, 이거 뚫렸으면 저는 그냥 원래 이제 저는 사실 이게 한 계약이 아닌 거 아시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쭉 10틱 더 물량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 계약이 진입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우리 끼꼬님 뭐 차고체 됩니까? 적당히 좀 터시고 15틱 5계약이면 얼마고 돈 100만 되겠네. 또 나눠서 하면 되지. 제발 저를 또 나는 뭐 제 거야 뭐. 와, 이건 바로 내려가 보네. 화이팅! <laughs> 그럼 화이팅 해피란 마음만 쭉 내려가 보라. 참 이래 보시면 저는 이제 그냥 자, 아시죠? 요렇게 돼 있습니다. 10틱 먹어서 똑같이 우리 이제 본계좌랑 똑같이 지립과 청.